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사랑한다.
안녕하세요, 에이티즈 우영입니다.
감동이구만요.
어, 먼저 홍중이 형의 스물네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<clears throat>
와! 또 홍중이 형의 생일이 다가온 만큼 저의 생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어이가 없네요.
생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이거는.
정말 두근두근 되네요.
아니 민기 거에서
홍중이 형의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, 홍중이 형.
민기 거에서 약간 눈물이 여기까지 나왔다가 우영이 거에서 그냥 쏙 들어갔는데?
홍중이 형, 뭐예요?
아니 근데 왜 자기 홍보, 자기 생일을 왜 홍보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?
정말 두근두근 되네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.
홍중이 형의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.
우영아, 너 생일 잘 알겠고, 그래 우영아 고맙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. 여기서, 여기서 저한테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. 제 생일 파티인데 제가 좀 생일 파티에 남한테 관심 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그 파티에 내가 별로 안 좋아했어. 내 생일인데 다 불러놓잖아?
응.
그렇다고 내, 내 생일이면 딱 초보일 때만 다 나 보고 있고 남은 시간 그냥 다 각자 이렇게 노는 거잖아.
음.
내 생일인데.
어?
내 생일은 나만 관심 받아야 되는데 진짜 딱 축하할 때가 끝이라니까? 그리고 밥도 우리, 우리, 우리 어머니가 사주지. 어 뭐 거기 뭐 거기 장소도 우리 엄마 아빠가 빌려주시지.
야, 똑똑하네.
아, 왜 이렇게 이게 민망하지? 어떻게 하지? 안녕. 고마워요. 생일 축하해.